네, 안녕하세요. 대구 캠핑리버입니다. 아이캠퍼 공식 대리점이고요. 오늘은 K 쓰리 승용 차량의 아이캠퍼 이인용 미니 하드탑 텐트를 달아봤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제품 한번 열어볼 건데 미리 스펙 말씀드리면 얘를 펼쳤을 때 폭이 백사십오, 그리고 길이가 이 미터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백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무게는 오십육 킬로그램 나옵니다. 뭐 두 사람이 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승용차에 달기 위해서는 음, 가로바가 중요한데, 가로바는 반드시 툴레 제품을 하셔야지 이 하중을 버틸 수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전문 매장에서 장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보시고 키를 뽑으시고 예, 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판 올리시고요. 상판 올리면 사다리가 나옵니다. 사다리면은 네, 문을 여시고 네, 새 거는 여기 집지가 되어 있어요. 이거 풀어주시고요. 또 닫고 끝까지 당기시고요. 이 부분은 이제 저 위에 보시면 티피유 창이 있는데 그 투명 창이 오염되지 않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 내리실 때도 여기에 기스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당기신 다음에 뜨거운 부분부터 위에서 높이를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맞추시면 되겠네요. 또 들고 가시고, 새 거일 경우에는 지퍼를 열어주시고요. 예. 안쪽엔 메쉬망, 겉에는 방수천이 있습니다. 네, 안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폴대가 있습니다. 폴대는 보시면 되고, 폴대 미니 같은 경우에는 긴 게 네 개, 짧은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짧은 거 두 개가 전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예, 제일 좋은 거는 앉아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홈에다가 끝까지, 반드시 끝까지 넣으시고 이 고리가 끝부분이 땅을 향하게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제일 겉 원단이 있습니다. 이 겉 원단의 상단에 보시면 꼽는 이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 걸어주시면 돼요. 또 하나 하시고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끝나요. 그리고 네, 전면 두 개 말아주시고요. 측면에 보시면 이런 원단이 있습니다. 이 원단들을 열어서 폴대 두 개를 이용해서 뽑아주시고 양쪽에 폴대 총 네 개가 남거든요. 두 개, 두 개씩 해서 올리시면 됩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는 지퍼가 있는데 이 지퍼를 열어주시면 예, 천장 조명이 잘 보이고요. 비 오는 것도 잘 보입니다. 네, 보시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닫으시면 되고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폭이 백사십오, 길이가 이 미터 십이 센티미터예요. 어른 두 명에 애기 한 명 정도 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런 부분은 뭐 휴대폰이나 소지품 같은 거 놓으시는 거 양쪽에 다 되어 있고요. 천장이 예, 백십오 센티미터라서 예, 성인 어른 한 뼘 정도 높이가 있습니다. 예, 좁다는 느낌 들지 않고요. 예, 이상 캠핑 리버였습니다.